불이 세면은 이게 한 삼십 초 정도 보면 한 팔십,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일 분
심심하니까 반찬 집어먹고 있는 건데.
봐봐, 이거 쓸어보자고.
예.
자, 어.
저, 저, 저거, 저기 조그만 저기, 저기 있는데 나가?
여기다 놔보세요. 예. 열어, 쉽게 열어보세요.
응?
가위, 가위, 가위 여기, 여기.
잘 가면서 그냥
여기 뜨거니까 꼭 장갑.
예, 뜨거워. 예.
자, 한번 해.
이쪽 돌, 아니, 면, 면, 비닐타, 예, 예, 예.
어떻게, 이렇게?
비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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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비닐 장갑 꺼내고, 예, 이렇게 해서 집게로 한번 잘라보세요.
비, 비. 이런 거 여기.
가운데.
여기 있잖아. 여기.
음. 와, 끝내준다. 이야, 노릇노릇.
가운데 그 차리가 가운데.
예, 가운데만 잘라보세요, 가운데. 예, 상태를 보면서 한 번 더 굴려면 굽고, 예, 상태를 보면서
거의 다, 약간.
열이.
처음에 이제 연습하니까 연습이라 보고 하시면 돼요. 예, 상태를 보면서 끝내주네.
맛있어 보이긴 하다.
예, 색깔이.